영양분을 두고 근육과 지방이 경쟁할 때 근육이 항상 판정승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세팅을 해주는 거예요, 몸을. 네, 다이어트 멘토 서재헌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게 근육과 지방이 다이어트에서 어떻게 서로 경쟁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드렸죠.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체질적으로 먹어도 살 안 찌는 법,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먹어도 살 안 찌는 거, 그 사람마다 조금 유전적으로 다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바꿀 수 있는 지점이 있습니다. 살 안 찌는 체질이 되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아까 설명드렸던 지방과 근육의 경쟁에 초점을 맞춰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난 시간에 소개드렸다시피 지방과 근육은 영양분이 들어왔을 때 서로 경쟁을 하는 관계예요. 먹었어. 먹은 게 지방이 내가 나한테 줘. 내가 힘이 세니까 내가 가져갈 거야 라고 하는 거고, 근육은 아니야 아니야, 지금 내가 이 영양분이 필요해, 내가 쓸 거야 라고 서로 줄다리기를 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은 어떻다 그랬죠? 지방의 세력이 훨씬 세요. 근육은 약해요. 근데 이게 나이가 들수록 더 격차가 심해져요. 지방은 더 세지고 근육은 더 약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판정승에 계속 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우리가 퍼딧 프로그램이나 다이어트 약을 또 사용하고 운동 프로그램도 열심히 해서 강한 근육 세력, 약한 지방 세력 이렇게 만들 수만 있으면 영양분 어느 정도는 먹어도 근육으로 간다는 거예요. 아주 희소식이죠. 물론 사람마다 거기까지 도달하는데 한계는 있지만 분명히 전략적으로 헤쳐나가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우리가 먹어도 찌지 않는 체질이 되는 방법은 존재한다. 근데 그게 무슨 말이냐? 영양분을 두고 근육과 지방이 경쟁할 때 근육이 항상 판정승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세팅을 해주는 거예요, 몸을. 그러면 다이어트 약은 도대체 여기에 있어서 어떤 영향을 주는 거냐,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다이어트 약은요, 기본적으로 지방 세력을 약화시키는 약이에요. 근육 세력을 키우는 게 아니라 지방 세력을 약화시키는데 다이어트 약이 도움이 되거든요. 기본적으로 지방 세력을 어떻게 약화시킬 수 있을까? 근육을 키울 수 있을까? 이게 퍼딧 프로그램의 두 가지의 목표가 되겠는데요. 다이어트 약은 지방 세력을 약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거다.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약화시키는 건가요? 라고 질문을 주실 텐데, 약화시키는 것보다 먼저 알아야 될 거는 지방 세력이 언제 세력이 강해지고 지방이 부유해지는지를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지방이 가장 좋아하는 상황은 어떤 거냐면요, 수시로 너무나도 흡수하기 좋은 당이 들어오는 거예요. 시도 때도 없이 달달한 음료를 마셔서 당이 자꾸 몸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럴 때는 근육이 아무리 강해도 어떻게 커버가 안 돼요. 그래서 지방 세력이 가장 좋아하는 거를 끊어주는 게 제일 중요한 방법이다. 근데 다이어트 약은 지방 세력을 약화시키는 한 가지 무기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다이어트 약은 어떻게 지방 세력을 약화시키는 건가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자, 첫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죠. 지방이 좋아하는 건 시도 때도 없이 당이 들어오는 거. 그거를 다른 말로 하면 뭐죠? 탄수화물 중독. 탄수화물 중독 상태에서는 지방이 세력이 아주 아주 강해지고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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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커집니다. 근육을 자꾸 찍어 눌러요. 우리 불쌍한 근육이들을 자꾸 괴롭혀. 다 자기가 가져가. 그래서 탄수화물 중독을 개선하는데 다이어트 약이 도움이 된다는 거. 두 번째로는요, 폭식. 갑자기 영양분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너무나도 많은 영양분이 들어와 버리면 센 놈이 많이 가져가겠죠. 그래서 폭식을 할 만한 상황. 그게 다른 말로 뭐다? 위가 늘어난 사람들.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파. 먹어도 먹어도 무한대로 들어가. 이런 경우가 지방 세력을 또 늘리는 건데, 다이어트 약은 폭식을 줄여주는 약이기 때문에 지방 세력 약화를 하는데 굉장히 좋은 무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규칙적으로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영양분이 잉여로 많이 남아도는 상태가 아니라 좀 공복도 있다가 먹을 땐 먹다가 이렇게 규칙성을 가져야 지방 세력이 또 약해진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다이어트 약은 우리 세 가지 방법으로 지방 세력을 약화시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뭐다? 탄수화물 중독을 줄여준다. 두 번째는 폭식의 위험성을 줄여준다. 그래서 위 크기를 줄여준다. 이렇게 세 가지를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마지막으로 다이어트 약은 이렇게 중요한 무기지만 요거 하나만 가지고는 성공할 수가 없어요. 이게 하나의 중요한 무기라는 거지, 무기가 잘 있으면 뭐예요? 우리가 실제로 전투를 잘 치러야겠죠? 그래서 다이어트 약이란 무기는 정말 좋은 무기지만 꼭 프로그램과 병행하셔야 안전하고 효과적인 다이어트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퍼딧 화이팅!